그게 이제 이성과 감성에 대한 거고, 그다음에 뭐 달과 유펜스 그거는 뭐 현실과 이상에 대한 거고, 그리고 또 뭐 기적을 믿는 사람, 기적을 믿지 않는 사람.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레지아 사장님한테 <laughs> 밥 먹을 때 서연이가 있는 식탁과 서연이가 없는 식탁과 그런 말씀도 드렸는데요. 세상에는 둘로 많이 나뉘는데 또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요. 또 여기 이렇게 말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그죠? 그리고 또 하나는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뭐냐면 이미 받은 것과 앞으로 받고 싶은 것, 이렇게 둘로 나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익숙해지면 더 이상 감사해야 하지 않는데요. 사실 관계에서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이 감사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미 받은 것에 대해서 보다는 사람들은 대부분이 앞으로 받고 싶은 것에 대해서만 집중을 해요. 그래서 불만이 생기고 불평하고 그렇죠. 근데 이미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집중을 한다면 사실은 이 얼굴에 이 밝고 그런 환한 에너지가 넘치는 것 같아요. 그 감사의 에너지는 고난을 당했을 때나 힘들 때 그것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그래서 이미 받은 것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되는데, 그것을 사실은 이미 사람들은 익숙해지면 더 이상 감사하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옷을 입을 때 맨날 새로 옷이 없잖아. 입을 옷이 없는 것처럼 익숙해졌기 때문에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근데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서, 이미 받은 것에 대해서 감사를 한다면, 그렇다면은 그런 사람에게는 더욱 신이 아, 이 사람은 또 다른 걸 주어도 감사할 줄 알겠다. 그걸 또 잘 내가 이런 걸 맡겨도 더 잘 관리할 수 있겠다는 생각에 더 많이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들을 또 우리가 언제 깨닫게 되냐면요. 그것들을 잃었을 때, 그죠? 잃었을 때 건강이 이미 우리 지금 다 여기 계신 분 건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있잖아요. 아침에 일찍 일어났잖아요. 근데 건강을 잃으면 그것을 소중한 것을 알고, 그죠? 스폰서가 없어 봐야지 스폰서가 소중한 걸 알고, 또 파트너가 없어 봐야지 파트너의 소중함을 알고, 그쵸? 그런 것처럼 우리가 잃어봐야지 이미 가진 것에 대해서는 감사하게 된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은 우리가 가졌던 것이 아니라 원래대로 돌아간 거라고 해요. 그래서 원래 우리는 없었어요. 건강도 없었고, 또 우리가 스폰서도 없었고, 또 없었던 것을 있는 것에 우리가 감사할 줄 아는 사람들이 신이 큰 선물을 준다고 하니, 오늘 한번 여러분들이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감사의 에너지로 활기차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첫 번째 1조 이주희 사장님.
네. <laughs> 이주희 사장님 발표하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네.
어저께 책을 읽고 잤는데 아침에 보니까 또 굉장히 새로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의 이야기를 할까 생각을 했어요. 85페이지에 친구의 개념을 확장하기라고 하는 부분에서 읽다가 제가 멈췄었거든요. 어저께 저녁에 읽으면서. 서로가 도움을 주고 받을 수 있어야 되고 내가 먼저 어떤 형태로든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고 얘기를 하고요. 먼저 나아갈 때 좋은 인맥을 형성할 수 있게 됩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연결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가끔 먼저 연락하세요. 이런 대목을 제가 읽으면서 제가 하던 일을 할 때는 프리랜서 일을 많이 했었고 저 혼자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사람들하고 소통하는 일이 그닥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또 목회자 집안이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기회가 있어서 그때는 참 정말 진심으로 사람들한테 이렇게 즐거운 사람이었고 교회 안에서도 그랬던 저였던 것 같아요. 근데 뉴스킨을 제품을 사용하다가 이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사람들의 네트를 많이 확장을 해야 되고 많은 사람들과 모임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패션 공부를 하면서 더 사람들의 모임을 만들어져 있는 곳에 들어갔었고 그런 시간들을 보냈을 때 많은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사람들의 확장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안에 뭔가 이렇게 생각을 가지고 그분들과의 모임에서도 관계들을 맺어왔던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러한 모임들의 사람들은 계속 남아있지만 정말 어느 순간에 내가 진심적인 사람이 아니라 너무 목적에만 치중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하여튼 그분들과의 여러의 모임을 통해서 관계가 있지만 지금 코로나를 통해서 그런 모임들이 지금은 발생되지 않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만나던 사람들만 만나게 되고 이랬는데 얼마 전에 한 2달 전인가 학장 사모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소개시킨 분이 있었어요. 그분이 한 지금 50대 후반이신데 2달 전에 한 석 달 전에 저한테 회원 가입을 하고 원래 쓰셨던 분인데 저한테 쓰게 됐어요. 근데 그분은 쿠팡에서 시킨다는 거를 알게 됐어요. 잘 안 시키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런가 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그분한테 안 좋은 비보가 있었어요. 아들이 오토바이를 타고 나갔다가 석 달 전인가 그 자리에서 바로 사망하는 일이 생긴 거예요. 근데 너무 가슴이 아파서 같이 자식을 키우는 엄마의 입장으로 그분의 저희 동네인데 그분 집 앞에 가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어요. 이분한테 가서 부주금을 전달하고 오라는데 이미 이제 장례식 며칠 끝난 후였고 그런데 지금은 아닐 거라고 생각해서 한 달 후에 전화를 드렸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담담하게 전화를 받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 집에 가서 정말 뭔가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부주금을 드리는 것보다는 부주금만큼 뭔가를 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과일도 사고 선물도 사가지고 그분 집에 갔었어요. 혼자. 갔더니 너무 반갑게 맞이하시는데 제가 목을 풀어드리러 왔다고. 저는 이제 뉴스킨을 하지만 얼마나 많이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을까라는 막내 아들의 생각을 해서 그날 저녁에 가서 목을 풀어드리고 굉장히 예쁘게 해드리고 싶었어요. 남편도 없으시거든요. 혼자 이제 자기가 집 장만하고 열심히 사시는 분인데 아파트 관리소장님이시거든요. 그래서 그분을 풀어드리고 과일을 씻어서 드렸어요. 근데 그분이 나는 이미 기도하고 하나님 나라로 우리 아들을 보낸 거에 대해서는 이미 마음을 보냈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비우셨더라고요. 근데 그분을 통해서 그렇게 해드리고 다음번에 또 가서 한번 목을 많이 뭉쳐있기 때문에 풀어드렸어요. 저한테는 좀 그런 그 정도까지 제가 이렇게 그건 아니었는데 사람의 마음으로 다가선 분이 최근에 그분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났는데 저는 뭘 바란 게 아니었거든요. 근데 전화가 온 거예요. 나 모두 사겠고 와달라고. 그래서 저하고 나이 차이가 좀 있지만 저 언니라는 소리 잘 못하거든요. 그래서 언니라고 불러드리겠다고. 그래서 가끔 가서 그냥 친구가 돼드렸어요. 근데 그분한테 생각지도 않았는데 소개가 들어오는 거예요. 근데 기쁜 것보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게 네트워크 마케팅이 굉장히 경직되게 어떤 사람들을 만나고 멋있게 하고 사람들을 만나야 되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정말 진심으로 내 마음을 내보이고 그 사람을 위해 줬을 때 원했던 건 정말 이렇게 사람의 소개거나 제품이 아니었는데 거기서 소개와 제품이 계속 나오고 있는 걸 보면서 아, 이 사업을 하면서 굉장히 따뜻한 마음으로 진정된 마음으로 다가설 때 나도 이 코로나에 저도 마음이 뭔가 훈훈하고 좋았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뉴스킨을 하면서 더 착한 사람이 되고 진정성 있는 사람이 돼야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이주희 사장님. 아, 우리 신흥 사장님 눈물 흘리시는데요.
네?
아, 이주희 사장님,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laughs>
우리가 정말 이렇게 마음과 마음이 와닿았을 때 정말 감동하고 또 그 관계가 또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주희 사장님이 굉장히 섬세하고 다른 사람 입장에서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파트너들 한 사람 한 사람도 어떤 한 파트너가 잘하고 있는데 또 한 파트너는 이러지 않을까 뭐 이런 고민도 많이 하시면서 항상 생각해주고 또 따뜻한 마음을 많이 가지고 계세요. 그래서 이 뉴스킨을 통해서 이주희 사장님의 장점이 더 빛나고 또 그를 통해서 많은 확장이 일어나시고 또 정말 그런 따뜻한 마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분 우리 김연실 사장님. 네.
네, 안녕하세요. 이조 김연실입니다. 정말 오래간만에 비디오를 끄고 듣다가 비디오를 켜고 발표 때문에 들어왔습니다. 오늘 제가 리사 선생님이 먼저 푸는 부분들을 안 들었기 때문에 책 대충 읽고 제 생각을 이입해서 그냥 정리를 했거든요. 제가 정리한 걸 그냥 읽어드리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 만들기에서는 저 두 가지로 이제 정리를 했는데, 첫 번째로 교재 여기 책에 나온 대로 심리학자 크리스틴 네프랑 루스 봉크가 타인과의 관계 맺기에서 가장 우선시돼야 할 것은 나 자신에 대한 너그러움과 스스로를 비난하지 않는 것에 두고 있더라고요. 저는 자존감을 높이는 것보다 자신에게 관대해지는 자기 연민 또는 자기 자비야말로 관계 맺기에서 꼭 필요한 감정이며 자기 자신과 친하게 잘 지내는 사람이 타인과도 잘 지낸다라는 연구 결과를 예로 들고 있었는데, 저는 평상시에 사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에 대한 긍정, 이제 그걸 뜻하는 자존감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고 정체성 확립에도 자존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 왔었거든요. 근데 조금 이제 그런 부분에서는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자기의 어떤 실수나 잘못을 했을 때 대부분 이제 자기 그 자존감이 높다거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거를 이제 용납 못하는 경우가 더 많은데, 그럴 때 친절과 관용으로 자기 자신을 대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어느 정도 이제 그게 납득이 가고 수긍이 가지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이 서로 성장시키는 관계 만들기, 저는 이제 예전에 어린 왕자 대목에서 이제 인상 깊었던 부분에서 그걸 인용을 한번 해볼게요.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이 뭔지 아니? 글쎄요. 돈 버는 일, 밥 먹는 일. 세상에서 가장 어려운 일은 사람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일이란다. 각각의 얼굴만큼 다양한 각양각색의 마음을 순간에도 수만 가지 생각이 떠오르는데 그 바람 같은 마음이 머물게 한다는 건 정말 어려운 것 같다. 조금 아까 이주 회장님이 이제 당신하고 관계된 어떤 지인분을 말씀하실 때 내가 마음을 다하니 마음을 얻었다는 생각을 들었거든요. 이 글에서 나왔던 거하고 똑같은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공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그 관계 맺기에서 그만큼 서로의 마음을 얻는 것이 어떻게 보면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가 아닌가. 그리고 그게 바로 섰을 때 어떻게 보면 가장 빠르게 관계 형성이 정립될 수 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두 번째 챕터에서 이 부분의 두 번째 챕터에서 친구는 나의 미래라는 부분들. 거기에서는 이제 우리가 비만, 흡연, 행복지수 같은 그런 예시를 통해서 3단계 영양 법칙이 어떻게 상당히 설득력이 저한테 다가오더라고요. 그러니까 1단계 친구, 2단계 친구의 친구, 3단계 친구의 친구의 친구. 예시에 따라 조금씩 퍼센트는 달라지지만 우리가 이제 나비 효과라고 하잖아요. 작은 차이가 큰 변화를 만든다라는 그거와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친구는 제2의 자신이다. 이런 친구에 관련된 아주 수없이 많은 말들 있잖아요. 그리고 친구는 당신의 친구가 누구인지 말해주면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말해줄 수 있다. 그만큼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우리가 유유상종, 끼리끼리, 내지는 친구 따라 강남 간다. 아니면 나쁜 친구를 곁에 두는 것보다 혼자 있는 게 낫다. 친구를 상대로 한, 사람을 상대로 한 그 속담들은 수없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걸 보면서 참 무섭다. 내가 어떻게 보면 정말 친구는 오래될수록 좋고, 옷은 새 옷이 좋다. 이렇게 막 이런 비유도 하지만, 오랫동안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게 그게 사람의 마음을 얻지 않고는 참 힘든 일인 거고, 나에 따라서 상대방이 우울해질 수도 있고 행복해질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책에서 이제 그 우울해지는 친구는 잠시 쉬어가는 것처럼 멀리하고, 그리고 내가 행복한 그 기운을 다시 가질 때까지 멀리하는 게 더 바람직하다라는 이걸 보면서 참 가볍다라고 생각하고 이 책을 처음에 봤지만, 그리고 이미 너무 많이 알고 있는 상식적인 부분들을 정리를 해놔서 그냥 내가 신변잡기적인 어떤 수필을 대하는 것처럼 저렇게 봤었거든요. 근데 아, 이게 가볍지만 굉장히 무게감을 주는 책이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제가 마지막으로는 예시하는 것 중에서 그러니까 이제 논어에 공작했던 것 중에 이제 세 사람의 길을 걸어갈 때 그 안에 반드시 나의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 그들이 좋은 점은 가리어 본받고 그들의 좋지 않은 점은 가려서 고친다. 이 부분이거든요. 세상에서 가장 현명한 사람은 모든 사람으로부터 배울 수 있는 사람이고 남을 칭찬하는 사람이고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이다. 이제 이걸로 제가 말음을 할 텐데, 사실 지혜로운 인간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배우고 실천하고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만드는 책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연실 사장님 굉장히 독서광이세요. 굉장히 책 읽는 거 좋아하시고 또 사실 우리가 모르는 식물들을 다 알고 계세요. <laughs> 그래서 요번에 천안 갔을 때도 우리는 모르는 식물을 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아냐고 막 그랬는데 또 이렇게 오늘 또 요약 정리도 역시 제대로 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화이팅! <laughs> 다음 분 우리 박현주 사장님 준비되셨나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현주 박현주입니다. 서로를 성장시키는 관계 만들기 이번 제가 이제 맡은 부분을 보면서 심리학자가 인생을 사는데 마음을 터놓고 지낼 수 있는 친구가 5명이 필요하고 또 관심사를 가지고 모임을 하는 교류하는 멤버가 15명이 필요하다라는 시작으로 이 책이 시작이 됐는데요. 실은 저는 이제 11월 달에 저희 박은숙 스폰서님하고 제 관계에 대한 제 주변 제가 알고 있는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한 적이 있었어요.
지금 21년째 사회생활을 하고 있고 또 조직을 이끌어 가고 있는 경영을 하다 보니까 또 요즘 워킹맘 되게 힘들게 저희 제가 지금 43살이고 또 이제 44살로 가고 있고 또 저희 아마 그룹 안에 제가 그 연배로 치면 아마 중간적인 입장이 아닐까, 딱 평균치의 나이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일만 하다 보니까 솔직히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마음을 터놓을 수 있는 친구, 교류하는 15명, 저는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일만 열심히 하다가 올 6월 뉴스킨을 만나면서 이 사업을 전달할 만한 제 주변의 건강이라든지 또 투잡이라든지 여러 고민을 하는 그런 분들의 명단을 작성을 하면서 사실 그 명단을 작성하는 게 이제 8월에 작성을 하게 됐는데 제 스스로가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21년 차에 사회생활을 하고 제 주변에 있는 지인이나 친구와의 어느 정도 거리일까. 그래서 솔직히 과제이기 때문에 또 이 단계를 가야 되는 순서이기 때문에 명단을 작성을 해보게 되는 계기가 됐고, 그 이후로 지금 3개월이 지난 제 현실을 보니까 뉴스킨이 아니었다면 그런 관계에 대한 소중한 사람, 고마운 사람, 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에 대한 인식을 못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또 이 관계를 풀어가는 가운데 솔직히 21년간 사회적인 내 역할, 제 상황에 필요한 사람을 우선시해서 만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난달 제 스폰서님께도 제가 그동안 21년 동안 일을 하면서 제 업무 때문에, 제 역할 때문에 만났던 지인이 어느 순간 보니 제가 힘들었을 때 도움을 주려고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너무 관계가 비즈니스 관계만 갖고 있지 않았는가 반성을 했다. 이런 표현을 저희 스폰서님과 나눴을 때 저희 스폰서님께서 저한테 말씀 주신 게 제가 진심으로 그분에게 도와줬든 아니면 업무적인 이야기를 했던 진심이 통했기 때문에 지금 제 이야기에, 제 사업에 그래도 신뢰성을 가지고 관심 있게 또 파트너로 이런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라는 조언을 주셨어요. 그 말씀을 통해서 사실은 제가 좀 미숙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 솔직히 업무적인 부분에서만 관계를 맺었기 때문에. 근데 그런 부분을 저희 스폰서님과 지난달부터 이야기를 하고 또 잘 못하겠다 아니면 잘 모르겠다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했을 때 저희 스폰서님이 그 관계에 대해서 분석도 해주시고 정말 따뜻한 조언을 해주셔서 실제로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제 그 리스트 중에 1번부터 100번까지 리스트가 있다라고 치면 100번에 안 들어오는 제 직원분이 한 분 계셨어요. 제 아는 분이. 그런데 그분이 유스스펜을 이제 주문을 해서 제 downline 스폰서님이 이걸 이렇게 저한테 같은 업장에 있다 보니까 전달을 해주세요 했을 때 제가 그분한테 되게 좋은 거 드신다. 나도 이거 먹고 싶었는데 이런 좋은 제품 드시네요 했을 때 저하고 관계도 좋지 않다라고 생각했고 제 명단에는 100번째 그 거리가 되게 많았던 분인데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이거 드시라고, 이거 되게 좋은 건데 이거 먼저 드시라고, 제가 피곤해 보이니까 선물할게요 하고 저한테 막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아니라고 아니라고, 저도 먹고 있는 게 있으니까 아우 이거 되게 좋은 제품 드시네요 하고 이제 그날 퇴근하면서 오면서 제 스스로가 생각을 했어요. 저는 그분과 관계에도 멀다라고 생각했고 또 그 유스스펜 가격만큼의 거리가 저분하고 과연 될 수 있을까? 저분이 저를 되게 좋게 생각했구나. 나만 혼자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 않았는가라는 반성을 하면서 그날 저희 남편한테 이야기를 물었어요. 남편님, 남편은 그 유스스펜 가격이 이 정도잖아요. 이렇게 누가 나도 이거 먹고 싶어 했을 때 선뜻 줄 수 있는 사람이 우리 주변에 몇 명이나 될까? 내가 그럴 수 있을까? 라는 사실 이제 관계에 대한 거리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 제가 두려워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도 했고요. 또 다른 이제 부분으로 칭찬을 하자면 그래도 제가 그분한테 진심으로 대했기 때문에 그분이 저한테 또 그렇게 좋은 마음으로 제품 선물까지 하려고 하지 않았는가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형태든 간에 제가 진심으로 대화하고 관계를 맺는다라고 하면 제가 생각했던 선입견이나 두려움을 없앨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번 관계에도 연습이 필요하다라는 책을 보면서 사실 무겁지는 않지만 지금 코로나 시대에 뭐뭐 때문에 그 사람하고 나하고 어떤 부분 때문에라고 생각한 게 아니라 한 달 전부터 저도 많은 지인이나 아니면 업무적으로 알았던 분이 본인의 이야기를 털어놓으려고 혹은 도움을 요청하려고 연락을 오는 걸 보면서 솔직히 그간은 사회적인 기능으로만 답변을 했지만 최근 제가 스스로 진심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대화도 하고 상담도 하다 보니까 제 스스로가 좀 따뜻해지는 겨울을 맞고 있는 것 같아요. 상황은 어렵지만. 그래서 이 뉴스킨을 통해서 또 이 모닝 북 미팅을 통해서 저도 사실 환경이나 여건은 어렵기는 하지만 또 좋은 따뜻한 분들의 조언 많이 들으면서 그래도 좀 따뜻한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박현주 사장님, 이 코로나로 인해 이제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에서 뵙는 분인데요. 너무 자주 만나는 것 같고 너무 여성스럽고 목소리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굉장히 또 이렇게 성실하게 이렇게 활동하시는 거 보면서 앞으로 정말 미래가 밝다. 앞으로 정말 크게 성장하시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 미라클 트리의 자랑이 되실 것을 믿어 의심치 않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시간 관계로요. 제가 어떤 스님의 종전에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이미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떤 스님의 기도 하나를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너무 제가 감동적이라. 식전 기도인데요. 지금 여기 식탁 위의 나물 아래는 저 멀리에서 온 태양의 햇빛과 기름진 땅의 기운과 농부의 수고한 노력과 이것을 유통해 준 사람의 많은 애씀과 그리고 주방에서 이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요리해 주신 분들의 노력과 정성이 있습니다. 이 놀라운 선물을 먹고 마실 때마다 늘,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너무 기도가 아름다워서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고 싶었고요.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미 있는 것, 그런 것들을 감사하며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레지나 사장님 마무리해 주세요. 네.